안녕하세요, 강기영입니다. 제가 말하는 강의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신봉하셔서는 안 되고, 다만 제가 오랜 세월 이 업계에 몸 담으며 최근까지 깨달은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신의 대본이 제작사, 배급사에서 거절당하는 이유는? 근데 뭐 당연히 재미가 없으면 거절당하겠죠. 전화도 안 주고 메일로 답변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주변에선 다들 야 이거 재밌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제작사나 배급사에서 거절을 할 수 있겠죠. 물론 이유를 댑니다. 무슨 영화 닮았다, 뭐가 어떻다. 여기서 무슨 영화 닮았다는 건 가령 오징어 게임도 헝거 게임이니 카이진이 뭐 비슷한 거 많잖아요. 모든 영화가 대부분 레퍼런스가 있습니다. 레퍼런스가 있다고 유사한 작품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정말 어떤 최초의 소재 영화라면 획기적인 영화겠지만 대부분 어떤 소재를 베리에이션 하는 거죠. 기성영화도. 그래서 어떤 영화가 연상된다, 정말 심각한 게 아니라면 그건 거절의 구실을 대는 거고, 당신의 대본이 거절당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획영화의 포맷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획영화 검색해 보세요. 사전적 정의는 상업적 흥행을 위하여 동시대의 관객 혹은 사회 문화적인 성향 분석에 맞춰 기획된 프로듀서 중심의 영화. 여기서 중요한 건 프로듀서 중심의 영화라는 점입니다. 이게 오늘 얘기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박찬욱, 봉준호 영화 보며 그들 영화가 인상적이고 그런 감독 영화가 많은 것 같이 느껴지지만, 사실상 그 두 명 말고는 감독 영화가 없다고 봐야 합니다. 국내에는. 나머지는 다 기획 영화예요. 영화는 제작사에서 만들고 그들이 아이템 발굴해서 디벨롭하는 영화들이에요.
즉 여러분 대본이 거절당하는 가장 큰 이유는 디벨롭 할 수 있는 기획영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디벨롭, 즉 발전시킬 수 있는가. 사전적인 뜻은 우리말로 발전시키다, 전개하다, 구체화하다 뭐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대본을 바로 영화화할 수 있는 경우는 없어요. 제작사에서 작가를 섭외한다는 건 제작사의 컨셉, 시놉시스, 트리트먼트를 작가를 붙여서 쓰기 위해 각본 계약을 하거나 작가의 초고를 영화화 가능한 상품성 있는 형태로 디벨롭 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작가 대본이 주제에 대해 서술한 형태에 가까운 경우가 많아요. 초보로 갈수록 그 아이템이 좋으면 디벨롭 하는 거고 기획 영화로서의 가능성이 있냐는 겁니다. 여기에서 대부분 거절당하고 하자고 하면 디벨롭 하자는 겁니다. 디벨롭은 영화사 대표나 피디가 기발한 창의력이 있어서 첨삭 지시를 하는 게 아니라 중견 제작사는 투자 배급을 해주는 상위의 기관인 배급사의 의견을 받아서 지시합니다. 많이 한 제작사 대표는 초기에는 굳이 배급사 오다가 없어도 배급사의 마인드란 걸 알기 때문에 작가에게 무엇을 지시할지 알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을 기준으로 디벨롭 하냐. 모든 제작사는 상업영화를 만들려고 합니다. 아까 잠시 얘기한 감독영화나 또는 독립영화는 또 다른 얘기예요. 여러분이 커뮤니티에서 많이 회자되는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괴물이란 영화나 어느 가족, 유스케 감독의 드라이브 마이카 이런 영화들은 작품성이 뛰어나지만 독립영화 규모고 작가주의 영화예요. 상업영화가 절대 아니다 말입니다. 상업영화는 차에 타는 장면, 주행하는 장면, 차를 주차하는 장면, 이런 늘어지는 편집점이나 호흡이 없어요. 그런 호흡이 예술성 짙은 호흡을 만들지 몰라도 상업영화 문법이 아니라 절대 이런 거에 매료되면 안 돼요. 상업영화로 먹고 살겠다면. 괴물이 매력적인 플롯을 가지고 있지만 이건 상업영화의 플롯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일반 대중이 상업적 재미를 느끼는 플롯이 아니다 말입니다. 그래도 오십만 원 넘은 것 같은데 그게 맥시멈이에요. 상업영화라는 건 홍보 마케팅비로 이삼십억 이상 쓰는 영화를 말하는 겁니다. 그 홍보 마케팅비 본전만 육십만 명 이상 해야 해요. 그게 상업영화입니다. 우리가 공모전이라는 게 있어서 작가들이 혼돈이 있는데, 공모전에 적합한 영화는 괴물이나 어느 가족 같은 영화일 수도 있겠죠. 작품성이나 작가주의적인. 그런데 이런 대본은 상업영화 시장에서 안 받는 대본이에요. 그렇다고 독립영화 시장이라는 것도 딱히 없어서 어디 줄 데도 없어요. 결국 시장 따로 공모전 따로. 많은 작가분들이 기성작가가 되는 걸 목표로 이 바닥에 들어왔지만 그것이 되기 위해 공모전을 거치며 여기서 일 년, 삼 년, 십 년 공모전이 목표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상업영화 작법이 아니라 공모전용 포맷에 길들여져 버린다 말입니다. 다음 기회에 이 공모전에 대해 좀 더 심화된 얘기를 할 텐데, 아무튼 자기가 쓰고 있는 게 상업영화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마 혼자 대본 쓰는 분들은 본인은 상업영화를 쓰고 있다고 굳게 믿는데 구십 퍼센트는 작가주의 영화 대본을 쓰고 있을 겁니다. 내가 쓰는 게 상업영화인지 작가주의 영화인지 감독영화인지 이것을 결정하고 그 포맷에 맞는 대본을 써야 한다고 봅니다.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쓴다? 다만 요즘 시장 환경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메이저 영화들이 줄줄이 망하며 중저예산 영화도 기획되고 만들어져 개봉하고 있는데, 저는 아직 못 봤지만 최근 노이즈라는 영화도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중저예산 장르 영화에 대한 수요가 있고 곤지암이나 잠 같은 영화가 레퍼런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방향도 고려해 볼 만한 집필 방향이고요. 아무튼 내가 가는 길이 어디로 가는 길인지 알고 가야 가다가 막다른 골목에 도달하지 않죠. 모두가 가는 길인지 소수가 가는 길인지 나만이 가는 길인지 알아야 가다가 막히거나 엉뚱한 길에서 헤매지 않을 겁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